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 회 직업상담사 이 차 실기 기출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내부 노동시장의 형성 요인을 세 가지 쓰고 설명하시오 나와 있는데요. 일단 내부 노동시장이라는 것은 기업 내에 있는 규칙이나 관리가 노동시장의 기능을 대신해서 지배하는 시장을 바로 내부 노동시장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에요. 이 내부 노동시장의 형성 요인에는 총 네 가지로 집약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숙련의 특수성이에요. 기업이 숙련의 특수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내부 노동력을 유지하려고 노력함으로써 내부 노동시장이 형성된다라고 쓰시면 되고요. 두 번째, 현장 훈련은 실제 직무 수행에 사용되는 선임자의 기술 및 숙련이 현장 훈련을 통해서 후임자에게로 전수됨으로써 내부 노동시장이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세 번째, 기업 내 관습은 고용의 안정성에서 형성된 기업 내 관습은 노동관계의 각종 사항을 규율함으로써 내부 노동시장을 형성하는 요인이 된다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마지막 네 번째는 기업의 규모와 장기 근속인데요. 기업의 규모와 장기 근속은 조직 내 업무 분담과 인원을 관리하기 위한 조직을 형성시킴으로써 내부 노동시장을 형성하게 된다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부 노동시장 형성 요인 세 개를 쓰라고 한다면 만약에 답안 작성칸이 좁으면 숙련의 특수성, 현장훈련, 기업 내 관습 이렇게 세 개만 쓰시면 되잖아요. 근데 답안 작성칸이 여유롭다면 설명까지 곁들여서 써주는 것이 안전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어, 확장해 보기 보시면 내부 노동시장의 장단점이 나와 있거든요. 이것도 역시 이 차 실기에서 여러 차례 시험에 나왔던 것이니까 잘 살펴두셔야 돼요. 이 번 보딘은 정신역동적 상담을 체계화하면서 직업 문제 진단에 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였다. 그가 제시한 직업 문제의 심리적 원인 다섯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보딘이 제시한 직업 문제의 심리적 원인 다섯 가지는 첫 번째 의존성, 두 번째 정보 부족, 세 번째 자아 갈등, 네 번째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 다섯 번째 확신 부족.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의정, 자직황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의존성이라는 것은 설명은 쉬워요. 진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타인에게 의존하는 경우이다. 그러니까 의존성이겠죠. 두 번째 정보 부족은 진로 관련에 대한 정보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이다. 세 번째 자아 갈등, 자아 개념들 사이에서 내적 갈등으로 인해서 혼란을 겪는 경우이다. 네 번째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 자신의 선택과 중요한 타인, 대표적으로 가족을 들 수 있겠죠. 중요한 타인의 요구간이 충돌해서 비롯되는 불안이다. 이걸 직업 선택에 대한 불안이라고 하고요.
다섯 번째 확신 부족은 진로 선택 이후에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이 부족한 경우를 확신 부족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딘의 진로 문제, 직업 문제, 심리적 원인 다섯 개 의정 자직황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그냥 키워드 다섯 개만 쓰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었고요. 오 점짜리로. 그리고 세 개 쓰고 설명하시오 육 점짜리로 제시되어진 바 있었는데 이번에는 다섯 개 다 쓰고 설명하시오 해서 배점이 무려 십 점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배점 비중이 상당히 높다고 음, 보면 되겠네요. 확장해 보기에 보딘의 직업 상담 과정, 우리가 탐색과 계약 설정, 핵심 결정, 변화를 위한 노력해서 보탐핵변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시험 문제 많이 나왔던 것이에요. 잘 봐두셔야 되고요. 삼 번에 롭키스트와 데이비스의 직업 적응 이론에서 직업 적응 방식 차원의 세 가지 요소를 쓰고 설명하시오. 직업 적응 이론 나왔다면 직업 적응 방식 차원 융끈적반 네 가지, 그리고 어, 직업 적응 이론에서의 성격 차원 요소, 민영리지, 민첩성, 역량, 리듬, 지구력 확장해보기 나와 있죠. 요렇게 두 가지를 구분해서 먼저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이번에는 적응 방식 차원이니까 융끈적반 보시면 되겠죠. 어, 첫 번째 융통성이에요. 개인이 작업 환경과 개인 환경 간의 부조화를 참아내는 정도가 융통성이고, 끈기는 환경이 자신에게 맞지 않아도 개인이 얼마나 오랫동안 견뎌낼 수 있는지의 정도이다. 적극성, 개인이 작업 환경을 개인적 방식과 좀 더 조화롭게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는 정도를 적극성이라고 하고요. 반응성은 개인이 작업 성격의 변화로 인해서 작업 환경에 반응하는 정도를 반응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직업 적응 이론에서 이 적응 방식 차원 융끈 적반 해두셔야 되고, 확장해 보기에 성격 차원 요소는 민첩성, 역량, 리듬, 지구력 해서 민영리지, 사실 민영리지가 빈출도는 더 높았던 내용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래요. 사 번에 틴슬레이와 브래들리가 제시한 검사 해석의 사 단계를 설명하시오. 어, 뭐 내용이 어렵지 않아요. 어, 검사 해석 단계 첫 번째가 해석 준비 단계예요. 상담자가 준비하는 것이죠. 상담자는 검사 결과와 내담자의 정보가 통합되어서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검토해 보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내담자를 준비시키는 단계예요. 상담자는 내담자가 검사 결과에 대한 해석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단계가 바로 내담자 준비시키는 단계고요. 세 번째 결과 전달 단계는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이해하기 쉬운 용어를 사용해서 검사 결과의 의미를 전달하는 것이고, 마지막 네 번째 추후 활동 단계는 상담자는 검사 결과에 대해서 내담자가 어떻게 이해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바로 추후 활동 단계예요. 뭐 간략 단순하니까 봐두시면 되겠어요.
오 번에 고트프레드슨의 직업포부 발달 사 단계를 쓰시어 나와 있는데요. 어, 고트프레드슨이라고도 하고요. 갓프레드슨이라고 하니까 갓프레드슨으로 나왔다고 oh my god 누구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갓프레드슨이 바로 고트프레드슨이에요. 이 고트프레드슨의 직업포부 발달 사 단계는 우리가 힘과 크기 지향성, 성역할 지향성, 사회적 가치 지향성, 내적 고유한 자아 지향성에서 우리가 힘성사내라고 외웠던 것이에요. 직업포부 발달 단계 고트프레드슨의 힘과 크기 지향성 보시면 사고 과정이 구체화되면서 어른이 된다는 것의 의미를 알게 된다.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만약에 사 단계만 쓰시오 한다면 이렇게 키워드만 쓰시면 되겠죠. 칸수가 좁으면 이렇게 쓰시면 돼요. 하지만 칸수가 넉넉하다면 설명까지 알아두셔야 되겠죠. 두 번째는 성역할 지향성이에요. 자아 개념이 성의 발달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된다. 세 번째, 사회적 가치 지향성은 사회적 가치를 인지하면서 상황 속 자아를 인식하게 된다. 마지막 네 번째, 내적 고유한 자아지향성, 자아 성찰과 사회적 가치의 인식에 따라서 직업적 포부가 발달한다. 힘성사내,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육 번, 형태주의 상담에서 내담자가 미해결된 감정을 해결하도록 돕는 상담 기법 중 네 가지를 쓰시오. 우리가 일 차 필기에서 형태주의 상담이요. 어, 우리가 한 열 가지 정도를 했었죠. 형태주의 상담은 게슈탈트 상담이라고도 하는데 빈대 숙지꿈, 그 다음에 과감 반역자에서 열 개 정도를 했었는데요. 우리 여기서 한 여섯 개 정도만 갖고 가시면 돼요. 이 차 실기를 대비해서는. 그래서 게슈탈트 상담 기법, 꿈작업, 빈 의자 기법, 과장하기, 그리고 자기 부분들과의 대화, 숙제 사용, 역할 연기 받으시면 되고요. 요 꿈 작업은 뭐냐면 내담자로 하여금 꿈을 현실로 재현하도록 해서 꿈의 각 부분을 연기하게 하는 것이에요. 빈 의자 기법은 내담자가 빈 의자를 앞에 놓고 어떤 사람이 실제 앉아 있는 것처럼 상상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과장하기는 내담자로 하여금 행동이나 언어를 과장하여 표현하게 함으로써 자신의 감정을 명확히 자각하도록 하는 것이에요. 네 번째, 자기 부분들과의 대화는 내담자에게 자신의 내재되어 있는 상반된 자아와, 자아와 대화를 시도하게 함으로써 자기 부분들을 통합시키는 것이고, 다섯 번째, 숙제의 사용은 내담자에게 상담 상황에서 학습한 사실들을 실생활에 적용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에요. 역할 연기는 과거나 미래의 한 장면을 현재의 장면으로 상상하기 위해서 실제 행동으로 연기해 보도록 한다. 여하튼 게슈탈트 상담, 형태주의 상담 기법, 우리가 빈대 숙지꿈, 과감 반역자 일 차 필기에서 열 가지 했었는데 그 중에서 좀 외우기 쉬운 걸로 여섯 개를 이렇게 제시했으니까요. 이 여섯 개를 잘, 어, 외워두시기 바래요.
칠 번 수퍼의 경력개발 오 단계. 어, 수퍼의 경력개발 오 단계는 경력개발이라고도 하고요. 직업발달 오 단계 또는 진로발달 오 단계 다 같은 표현이에요. 이 수포라는 사람이 진로발달 이론 학자 중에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포의 경력개발 오 단계, 직업발달 오 단계는 성장기, 탐색기, 확립기, 유지기, 쇠퇴기 해서 성탐, 확유쇠 이렇게 외웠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쪽집게 답안해 보시면 수포의 직업발달 오 단계로 되어 있는데 성장기는요, 자아 개념을 발달시키는 시기이며 욕구와 환상이 지배적이지만 점차 흥미와 능력을 중시하게 되는 시기예요. 탐색기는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적합한 직업을 탐색하는 시기이고, 확립기는 자신에게 적합한 분야를 발견해서 생활의 기반을 확립하는 시기예요. 유지기는 자신의 자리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안정된 삶을 살아가는 시기이고, 쇠퇴기는 직업에서 은퇴한 후에 새로운 역할과 활동을 찾게 되는 시기를 쇠퇴기라고 해요. 그래서 수포의 직업발달 오 단계, 진로발달 오 단계는 성탐, 확유쇠 이렇게 외운다고 했었어요. 확장해 보기 보시면은요, 어, 하위 단계가 각각 나와 있어요. 성장기의 하위 단계, 환상기, 흥미기, 능력기, 그리고 어, 탐색기의 하위 단계는 잠정기, 전환기, 시행기도 역시 각각 시험 문제 출제되어진 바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팔 번에 실업과 관련된 야호다의 박탈 이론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고용 상태에 있게 되면 실직 상태에 있는 것보다 여러 가지 잠재적 효과가 있다고 한다. 어, 고용으로 인한 잠재 효과 여섯 가지, 다섯 가지를 쓰시오 나와 있는데요. 뭐 다섯 가지가 아니라 뭐 굉장히 많겠지만 대표적으로 야호다의 박탈 이론에 나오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쓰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 공동의 목표인데요. 조직의 공동 목표에 참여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느낄 수 있겠죠. 어, 이게 취업함으로써 고용으로 인해서 얻는 효과예요. 두 번째는 시간의 구조화인데요. 시간을 구조화한다. 짜임새 있게 짠다는 얘기죠. 하면서 이렇게 계획, 시간을 계획성 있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사회적 접촉 측면에서 가족 이외의 타인과 접촉함으로써, 회사 동료들과 접촉함으로써 사회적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 네 번째, 사회적 정체감과 지위 확보인데요. 직업을 통해서 사회적 정체감과 지위를 확보할 수 있고, 다섯 번째는 활동성에 대한 의미예요. 의미 있는 활동을 수행하도록 해준다는 이런 고용으로 인한 잠재 효과, 야호다의 박탈 이론 나오는 이런 다섯 가지 잠재 효과를 파악해 두세요.
구 번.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을 낮추는 요인을 여섯 가지 쓰시오 나와 있는데요. 문제가요, 지금처럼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을 낮추는 요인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경제활동 참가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답안 작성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반드시 구분해 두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 저하 요인은 첫 번째, 시장 임금이 감소하면 경제활동 참가율이 떨어지겠죠. 두 번째, 법적 제도적 장치가 미비되어 있다면, 갖추어져 있지 않다면 역시 경제활동 참가율 떨어지고요. 남편 소득이 증가했다면, 오백만 원 벌던 남편이 한 달에 막 이천만 원씩 벌고 그러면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굳이 나설 필요 없겠죠. 자녀 수 증가도 역시 경제활동 참가율을 떨어뜨릴 것이고, 가계 생산 기술이 발달하지 못했다. 세탁기가 없는 나라에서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떨어지겠죠. 고용시장이 미발달했거나 여성들의 교육 수준이 떨어져 있다면 기혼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 이렇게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 이랬었죠. 한때 예전에 껌 좀 씹던 언니가 어, 그 과거를 청산하고 남편 만나서 잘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사업하다 한, 한순간에 망해버렸어. 그래서 일용시장에 뛰어들었는데 가는 데마다 이 사내놈들이 꼬이니까 딱 나와서 이 껌 뱉으면서 한마디 하는 것이죠. 차마 나이는 있으니까 욕은 못하고 이런 씹어 가는 데마다 남자가 꼬여 해서 우리 시범 남자가 꼬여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근데 경제활동 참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하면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라고 나와 있으면 시장 임금의 증감 이렇게 쓰셔야 되고, 법적 제도적 장치의 뭐 여부 이렇게 유무 이렇게 쓰시면 되고, 남편 소득의 증감, 자녀 수 증감, 가계 생산 기술의 그 발달 여부, 고용시장의 발달 여부, 여성의 교육 수준 정도 이렇게 쓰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하 요인과 영향을 주는 요인 답을 잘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십 번 구성 타당도 유형에 속하는 타당도 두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타당도는 안내 구준이라고 해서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 구성 타당도, 준거 타당도 이렇게 나눠 봤었어요. 그 중에서 구성 타당도는 바로 세 가지가 나와 있었죠. 어, 첫 번째가 수렴 타당도예요. 검사 결과가 해당 속성과 관련 있는 변수들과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 수렴 타당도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변별 타당도는 반대 개념이에요. 검사 결과가 해당 속성과 관련 없는 변수들과 낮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을 때 변별 타당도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인 분석은 검사 문항들의 상관관계를 분석해서 상관이 높은 문항들을 요인으로 묶어주는 통계적 방법이다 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구성 타당도 세 가지, 수변요 이렇게 쓰시고요. 그 중에 두 개만 쓰면 되니까 두 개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 번. 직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결정하는 직무평가 방법을 세 가지 쓰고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십일 년도 삼 회차에도 나왔던 것인데요. 이 직무평가 방법은 크게 질적평가 방법과 양적평가 방법 둘로 나눠볼 수 있고요. 다시 질적평가 방법은 서열법, 분류법, 양적평가 방법은 점수법과 요소 비교법으로 나눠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질적 평가 방법에서 첫 번째 서열법은요. 직무의 상대적 가치에 기초를 두고 각 직무의 중요도에 따라서 순위를 정하는 것이에요. 서열법이니까요. 그 다음에 분류법은 직무를 여러 수준이나 등급으로 사전에 분류해서 각 직무를 맞추어 넣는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적 평가 방법은 두 가지 있는데 점수법은 직무 상호 간의 여러 요소들을 중요도에 따라서 점수를 산정해서 직무를 평가하는 방법이고요. 요소 비교법이라는 것은 조직의 대표 직무를 선정해서 요소별로 직무 평가를 한 다음에 다른 직무들을 대표 직무의 평가 요소와 비교하여 상대적 가치를 결정하는 것을 요소 비교법이라고 하니까 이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하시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십이 번 홀랜드의 흥미에 관한 여섯 가지 유형. 이건 뭐 귀에 딱지가 않도록 징글징글을 많이 했었죠. 저 일자 필기 때부터 벌써 외웠던 것이에요. 홀랜드의 흥미에 관한 여섯 가지 유형, 바로 현탐의 사진관 이렇게 외웠죠. 누구네 사진관? 현탐의 사진관. 그래서 어, 첫 번째 현실형 있고 탐구형 있고요. 예술형 있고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 이십삼 년도 일 회차부터 삼 회차까지 빠지지 않고 세 번 연속 나왔던 바로 이 현탐의 사진관이에요. 설명 내용 외우기 쉬워요. 우리 이거 다 특히 이 문제에 대해서 시험 보고 오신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자기는 이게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이렇게만 써놓고 왔는데 설명까지 해야 되느냐 질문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똑같아요. 실제 시험 보면서 답안 작성칸이 좁으면 현탐의 사진관만 쓰시면 돼요. 근데 답안 작성칸이 널, 널널하다면 설명까지 쓰는 게 안전하죠. 시험 끝나고 나와서 불안에 떠느니요. 내용이 어려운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현실형 보면 실제적이고 현장에서 하는 일을 선호하지만 사회성은 부족한 유형을 현실형이라고 해요.
탐구형은 과학적이며 탐구활동을 선호하지만 지도력이 부족한 유형이라고 했었고요. 예술형이니까 심미적이고 창조적인 활동을 선호하겠죠. 하지만 규, 규범적 성향은 부족한 사람들. 사회형은 이타적이며 봉사활동을 선호하지만 기계적 활동 능력은 부족한 사람. 진취형은 진취적이며 적극적인 활동을 선호하지만 체계적 활동 능력은 부족한 유형이고요. 관습형은 꼼꼼하며 질서 정연한 일을 선호하지만 융통성이 부족한 유형을 관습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홀랜드의 육각형 모형, 흥미에 관한 유형, 현탐의 사진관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고 했었어요. 십삼 번 한국 직업사전의 부가직업 정보 중에서 육체활동의 구분 네 가지를 쓰시오. 부가직업 정보는 총 열세 가지가 있다고 했었죠. 정육숙직, 작작작, 자유관조, 표표표. 그 중에서 정육할 때 그 육체활동의 구분 네 가지예요. 보시면 육체활동의 구분 첫 번째 균형감각, 두 번째 웅크림, 세 번째 손사용, 네 번째 언어력, 그 다음에 청각, 시각. 쓰는 거 어렵지 않아요. 한 번만 봤다면 충분히 쓸 수 있는 것이고요. 확장해 보기에 보시면 균형감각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균형감각 대표적으로 손발, 다리 등을 이용해서 사다리, 계단, 밧줄 등을 올라가거나 움직이는 물체 위를 걷거나 뛸 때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을 균형감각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웅크림, 손사용, 언어력 다 이렇게 어, 설명 내용이 어렵지 않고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설명까지 쓰는 건 없고요. 이렇게 육체활동의 구분에 대해서 균형감각, 그리고 웅크림, 손사용, 언어력, 청각, 듣고, 보고, 시각 이렇게 육체활동의 구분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십사 번 한국표준직업분류의 대분류와 직능 수준을 연결하시오 나와 있어요. 일단 이 관리자라든지 전문가 집단은요, 제사 직능 수준이 필요하거나 혹은 제삼 직능 수준이 필요한 어, 사람들에 해당되어지는 것이에요. 직능 수준이. 그리고 이 판매 종사자, 그리고 장치 기계 조작 및 조립 종사자는요, 모두가 제이 직능 수준이 필요한 사람들이고요. 이 군인이라는 이 집단은요, 특이하게 제이 직능 수준 이상이 필요한 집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답은 일단 사, 삼, 이, 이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어, 설명을 보시면 관리자와 전문가 및 관련 종사자는 사 직능 수준 또는 제삼 직능 수준이 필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사무 종사자부터 해서 이 장치 기계 조작 및 조립 종사자는 모두가 제이 직능 수준이 필요한 이런 사람들에 해당되어져요. 우리가 그래서 외울 때 관리자와 전문가에서 관전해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서 판농기장이라고 외웠었죠. 사무종사자, 서비스 종사자, 판매 종사자, 농림어업 숙련 종사자, 기능원 및 관련 기능 종사자, 장치 기계 조작 및 조립 종사자, 이렇게 사서 판농기장은 모두 제이 직능 수준이 필요한 사람들이고, 단순 노무 종사자니까 이건 일 직능만 있으면 되겠죠. 특이하게 군인은 제이 직능 수준 이상이 필요하다고 했었어요. 어, 답안 깔끔하게 이렇게 제시하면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십오 번에 표준화된 심리검사에는 집단 내 규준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집단 내 규준의 세 가지 종류를 쓰고 설명하시오. 역시 집단 내 규준도 홀랜드의 그 육각형 모형처럼 이십삼 년도 일 회, 이 회, 삼 회 연속해서 세 번씩이나 출제되었다고 했었어요. 우리 집단 내 규준 세 가지 종류하면 백 표 쓰시면 된다고 했었죠. 첫 번째, 백분위 점수예요. 표준화된 집단의 점수 분포에서 한 개인의 상대적 위치를 나타내는 점수이고요. 표준 점수는 표준 편차를 사용해서 개인의 점수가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를 표시한 것을 표준 점수라고 해요. 표준 등급은 원 점수를 일에서 구까지 구간으로 구분해서 각 구간마다 일정한 점수나 등급을 부여한 것을 표준 등급이라고 해요. 어, 일 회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집단 내 규준 백표표는요, 어, 그 개념이, 개념 정리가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는데, 우리가 백분위 점수를 지금 표준화된 집단의 점수 분포에서 한 개의 상대적 위치를 나타내는 점수이다 라고 했던 것은 일 차 필기에 나왔던 보기 지문을 활용한 것이기 때문에 정답률이 아주 뭐 오답으로 절대, 어, 할 수 없는 완전 정답형이다라는 거. 왜냐하면 정답, 이게 정답 맞나? 아, 안 맞나? 이렇게 의심할 수 있잖아요. 더 이상 의심할 수 없는 것이죠. 일 차 필기 지문에 나왔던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잘 외워두시면 되겠어요. 십육 번. 지, 직업심리검사의 심리도를, 신뢰도를 추정하는 방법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우리 신뢰도 추정하는 방법, 어, 검사, 재검사 신뢰도, 동형검사 신뢰도, 반분 신뢰도, 문항 내 적합추도 했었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검사를 하고 재검사니까 다시 검사한다는 것이죠. 일정 시간을 두고 다시 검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수검자는 똑같아요. 동일한 수검자에게 동일한 검사를 일정 시간 간격을 두고 두 번 실시해서 얻은 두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토대로 신뢰도를 추정하는 게 바로 검사, 재검사 신뢰도예요. 그래서 검사, 재검사 신뢰도에서는 이 일정 시간 간격, 일정 시간 간격이 과연 어느 정도의 시간 간격을 말하는 것이냐. 이게 변수라고 했었죠.
두 번째, 동형검사 신뢰도는요. 동일한 수검자에게, 똑같은 수검자에게 첫 번째 시행한 검사와 똑같은 거를 시행하면 검사 재검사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똑같은 게 아니라 첫 번째 시행한 검사와 동등한 유형의 검사를 개발해서 실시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토대로 신뢰도를 추정하는 것이고, 반분 신뢰도라는 것은 어떤 집단에게 한 검사를 실시한 다음에 그 검사의 문항을 동형이 되도록 두 개의 검사로 쪼개는 것이에요. 전반부와 후반부로 쪼개면 전후 절반법이 될 것이고, 홀수 문제와 짝수 문제로 나누어서 쪼갠다면 그거는 바로 기후 반분법이 될 것이에요. 이렇게 나눈 다음에 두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토대로 신뢰도를 추정하는 것이 반분 신뢰도예요. 문항 내적 합치도는 한 검사 내에 개개의 문항들을 독립된 검사로 보고 문항들 간의 일관성이나 합치성을 신뢰도로 규정하는 것이 문항 내적 합치도이다. 그래서 요거 시험 문제 여러 차례 나왔던 것이니까 잘 봐두시고요. 확장해 보기 보시면 에, 심리검사 신뢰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라고 해서 계문 문검신 나와있죠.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아주 굉장히 많이 나왔던 문제니까 역시 잘 봐두세요. 십칠 번 실존주의 상담자들이 내담자의 궁극적 관심사와 관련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제 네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팔 점, 무려 팔 점으로 제시되어 있네요. 이십삼 년도 일 회차에도 역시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답안은 두 가지로 재성, 작성이 가능하다고 했었어요. 첫 번째 답안 일은요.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갖고 있는 궁극적 관심사, 자삼죽진으로 쓸 수 있고요. 실존주의 철학자 중에서 얄롬이라는 철학자가 제시한 죽자 고무가 있어요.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외워두시면 돼요. 일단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자들의 궁극적 관심사, 첫 번째 자유와 책임이에요. 인간은 자기 결정적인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선택할 자유와 책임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두 번째 삶의 의미성이에요. 인간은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노력한다. 세 번째 죽음과 비존재예요. 인간은 자신이 죽는다라는 것을 스스로 자각한다. 진실성은 인간은 자신의 실존을 회복하기 위한 진실성 있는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일반적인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주장한 어, 궁극적 관심사예요. 자삼죽진이고요. 그리고 얄롬이라는 실존주의 철학자가 제시한 궁극적 관심사는 첫 번째 죽음이에요. 죽음의 불가피성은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든다라고 했고요. 자유는 인간은 자기 결정적인 존재로서 자기 결정적인 존재로서 자신의 삶을 선택할 자유와 책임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고립은 인간은 자신의 실존적 고립에 대해 인정하고 직면함으로써 타인과 보다 성숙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라고 봤네요. 무의미성은 인간은 자신의 삶에서 끊임없이 어떤 의미를 추구한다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얄롬이 제시한 죽자 고무예요. 둘 중에서 하나만 답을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십팔 번 산업 분류의 결정 방법 중에서 생산 단위의 활동 형태에서 주된 산업 활동과 보조적 산업, 보조적 활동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생산 단위의 활동 형태는 총 세 개가 있어요. 주된 산업 활동, 부차적 산업 활동, 그리고 보조적 활동. 시험 문제 최근에 들어서 이십일 년도부터 굉장히 많이 나온 것인데 세 개 중에서 부차적 활동 빼고요. 주된 산업 활동과 보조적 활동에 대해서 설명하셔 사 점으로 이렇게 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산 단위 활동 형태를 보면 주된 산업활동, 부차적 산업활동, 보조적 활동. 예전에 세 개가, 세 개를 쓰고 설명하셔 나왔기 때문에 세 개를 다 외워두셔야 돼요. 외워주셔야죠. 주된 산업활동은 생산된 재화나 제공된 서비스 중에서 부가가치가 가장 큰 활동을 주된 산업활동이라고 하고, 어, 부차적 산업활동은 주된 활동 이외에 재화 생산 및 서비스 제공 활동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보조적 활동이라는 것은 주된 활동과 이 부차적 활동을 지원하며 회계, 운송, 구매, 창고, 수리 서비스 등이 포함되는 활동을 보조적 활동이라고 해요. 잘 봐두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확장해 보기 보시면 산업에 대한 정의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산업활동에 대한 정의, 그리고 산업활동의 범위. 예전엔 요 세 개가 주로 나왔던 것이에요. 그 다음에 산업 분류에 대한 정의가 역시 이십 년대에 역시 이 차 실기에 나왔던 것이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면 산업 분류 기준 있죠? 산출물의 특성, 투입물의 특성, 생산활동의 일반적인 결합 형태. 그래서 지금 이 생산 단위의 활동 형태와 확장해 보기에 있는 거, 산업, 산업활동, 산업활동 보면 산업분류의 정의, 이런 거를 전부 요거만 전부 해두시면 어떤 이론서에 있는 것보다도 더 깔끔하게 정리된 내용이고, 역시 시험 출제 빈출도가 아주 높았던 부분들이니까 잘 외워두셔야 돼요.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